가압류 결정에 대한 즉시항고 절차는 무엇인가요? 가압류 결정에 불복하려면 결정 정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즉시항고를 제기해야 하며 항고장에는 불복 사유를 구체적으로 기재하고 관련 증거를 첨부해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. 이 절차는 신속성이 핵심이므로 기간 도과 시 불복권이 상실됩니다. 실제 대응에서는 가압류 사유의 법적 요건 결여, 채권액 산정 오류, 채권 소멸 등 취소 사유를 명확히 입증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채무자의 재산권 침해 정도와 가압류 유지의 필요성을 다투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. 항고심은 서면 중심으로 진행되지만 필요시 신문이 열릴 수 있으므로 초기부터 증거 정리와 법리 검토가 철저히 이뤄져야 합니다. 스스로 진행할 수 있지만 법리 구조나 소명 자료의 완성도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 경험 있는 변호사의 검토와 전략 수립이 사실상 승패를 좌우합니다.